와, 요 산에 토끼가 나와 있네요. 와, 여기 막 토끼가 풀어놨나 본가 봐요. 저기 보이시죠? 저 보이는 거. 아유, 이게 밤이라, 예, 저 보이죠? 토끼가, 야, 여기 김만덕 할머니 있죠? 거상 김만덕 할머니. 그거 이제 여기에 뭘 모신 것 같아요. 이제 저 갔다가 왔는데, 와, 토끼 두 마리 있다. 우와, 저기 한 마리 하고요. 저기 검은 거 있죠? 저기 또 있죠? 예, 두 마리 있네. 와, 얘들 뭐 산에 토끼들이 막 그냥 돌아다니네. 저는 이게 처음 와가지고, 제주도민들은 뭐 많이 보겠죠. 이게 좀 신기하네요. 밤에 보니까. 와, 뭐가 하얀 게 아까 저기 있는데 어떤 영인 줄 알았더니 뭐가 하얀 게 계속 왔다 갔다 해요. 그래서 뭐가 이렇게 왔다 갔다 하냐 그랬더니 <laughs> 토끼예요. 놀러 오시는 분들도 놀라시지 마시고, 예, 애들이 여기 많이 왔다 갔다 하네요. 이거 봐요. 아우, 도망도 안 가요? 집토끼인가? 도망을 안 가네. 한번 가까이 가볼까요? 와, 애들이 뭐하니? 너들? 이야, 이 집토끼니 뭐니? 얘들아, 한번 보자. 애들 한번 잡아볼까요? <laughs> 저희 작은아버지가 예전에 어렸을 때 저 산토끼 있죠? 돌팔매로 잡으시더라고요. 예, <laughs> 와, 신기하네. 응? 한번 볼까? 어디 가니? <laughs> 해봐요. 아유, 자가, 좀 한번 봐도 되니? <laughs> 야, 따라가 볼까요? 어디가? <laughs> 야, 여기 신기한, 정말 제주도요. 여기 말도 있지만 뭐 여기 자연 환경이 아주 좋아가지고 습기가 참 많잖아요. 지금 이게 습기예요, 습기. 예, 막 이렇게 뭐 우리 저 다른 도시 있을 때는 막 방역한다고 해서 막 방역, 뭐 약품 방해 문 닫아놔도 차단이 됐는데도 벽을 뚫고 막 들어오잖아요, 불산. 그런 것처럼 여기는 그냥 습기예요. 이거 뭐 카메라에 찍히는 거, 이거 저 약 아닙니다. 예, 약 아니에요. 꼬맹이 봐요. 아유. 근데 이제 이거 뭐 다른 데에서 설치를 뭐 할 수도 있어요. 이게 좀 방역이니까. 여기는 또 특별하게 관광도시이기 때문에 조금씩 이제 그 방역을 좀 하긴 해요. 그거는 또 이해해 주셔야 되고, 뭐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니까, 예, 좀 심하지만 않다면, 예, 또 뭐 국민의 건강을 위해서는, 예, 당연히 방역을 해야 되겠죠. 그러나 이제 계속 누적되다 보면서, 예, 되면은 나중에 이제 안 좋게 되겠죠. 예.
근데 지금은 이게 다른 지금 약품이 다른 약품이라 해야 되나, 어린아이들이 지금 계속 아파지고 더 막 병원에 가는 아이들이 너무나, 너무나 많아요 지금. 예. 말이 어늘어지는데 왜 어늘어지는지가 모르겠네요. 예. 말이 막 어늘어지는데 이 뭐 습기 먹었다고 이 말이 마비가 올까? 예. 참 희한하네. 밤에는 얘네들이 뭐라고 하죠? 이 안 좋은 걸 뭐 내보낸다고 하는데, 이 나무들 있잖아요. 거기에서 나오는 것이, 예, 뭐 이렇게 성분이 안 좋은 게 있는 건지 저는 거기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고요. 예, 저는 여기 다 와서, 예, 내려가는 길이에요. 지금 박재강 형님은 정반시, 예, 대표, 예, 전라도 또 이제 전주 가셨더라고요. 전주 계신가 본데, 예, 뭐, 그 안땡땡 그 누님이 뭐 그쪽 동네에 있는 분이 누가 자기 엄청 괴롭다고 오라고 그렇게 해놓고 전화를 안 받더래요. 예, 왜 전화를 안 받는 건지, 일부러 오게끔 하려고 한 건지 잘 모르겠는데, 지금 이제 그쪽에 가 계시는 것 같고, 저는 이제 제주도 왔어요. 예, 제주도에 뭐 특별한 뭐 일이 있어서 좀 왔으니까 제가 좀 살피고, 예, 그래하고, 다음에 다른 거랑 연결해 가지고, 예, 이제 잘 내려가니까요. 많이 어둡긴 하죠. 어두워도 저는 뭐 어두운 데건 어디건 이거 안 키고도 뭐 지리산에 혼자 가서도 잘 있어서 이런 데는 뭐 아무것도 아니에요. 그러나 요즘엔 뱀이 많이 나와서 조심하셔야 돼. 이런 계단 같은 데 다 꽈리 틀고 있어요. <laughs> 예, 여기까지 할게요. 감사합니다.